안녕하세요. 노인다육입니다. 아침 햇살 가득한 토요일 주말 아침입니다. 이렇게 폭풍처럼 바람과 비가 왔다가 햇빛이 나오니까 정말 평화롭고 따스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하늘도 너무너무 푸르고요. 아유, 너무 좋습니다. 제가 오늘은 오전에 들어가는 어르신 그 의지와 결단력과 어떤 본인만의 그 추진력? 내가 며칠을 살더라도 정말 안 아프면서 좀 덜 아프면서 사는 게 사는 것이지, 그냥 먹고 자고 볼일 보시고 이러는 것만이 사는 게 아니다라는 그런 지론을 갖고 계신 분이세요. 정말로 훌륭하게 사셨으면서도 이제 죽다가 살아났잖아요. 중환자실에서 또 심정지도 왔었고요. 그러면서도 어떤 의지를 포기하지 않으면서 의지를 가지고 노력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휠체어에 모시고 이제 무릎 연골주사 맞으러도 일주일에 2번씩 한 달 넘게 그렇게 다니셨고요. 연골주사 맞으러 가면 연골주사 2대와 소염제 8대 한 번에 이렇게 맞으세요. 그리고는 이제 연골주사 안 맞는 날은 소염제만 8대 이렇게 맞으시고 그날은 물리치료를 하시더라고요. 그 병원에서 그렇게 권해요. 그래서 오지 말라고 할 때까지 오세요라고 하니까 정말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보통 어르신들이 몇 번 가서 덜 아프면 또 안 가고 돈 아까워서 안 가고 이러시잖아요. 근데 이분은 그렇지가 않아요. 돈 <laughs> 없어도 정말 내가 돈 놓고 죽으면 뭐 하겠냐. 사는 날까지 쓰면서 살아야지 이러시면서요. <laughs> 자제분들은 그게 또 못마땅하죠. 정말 많으신 분들은 돈을 안 쓰세요. 근데 그렇게 <laughs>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 이렇게 없으신 분들은 그러세요. 근데 모으시는 분들은 그 모으는 재미에 그렇게 안 쓰시잖아요. 안 쓰시면 어때요? 본인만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분은 그렇지가 않아요. 제가 볼 때도 정말 망설임 없이 <laughs> 돈이 달랑달랑 하더라도요, 없는 분 같지가 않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는 연골주사, 소염주사가 끝났어요. 그래서 오늘 얼마 전부터 교회는 가시죠. 일요일날 차가 오기는 하지만 교회도 가깝고요. 그래서 주일마다 교회 가는 재미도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동변기도 소변은 이동변기에 보셔요. 밤에 소변이 많이 마렵거든요. 콩팥 환자는. 그래서 이제 이동변기에 보시고 큰 볼일은 이제 화장실 가서 보신답니다. 근데 오늘은 어디 가시냐? 그 좋아하던 찜질방을 가십니다. 사우나를 그렇게 낙으로 삼고 사셨거든요. 근데 오늘은 찜질방을 제가 모셔다 드릴 겁니다. 오실 때는 택시 타고 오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종도 다 빠지고 와, 많이 좋아지셨어요. 연세는 87세지만요. 정말 이런 생각과 마인드는요, 저와 비슷해요. 60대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르신들 중에 이런 분이 또 있구나라는 <laughs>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정말 어른들도 천차만별이긴 하지만요, 그래도 거의 비슷해요. 아가 같으죠. 근데 이분은 혼자서 정말 젊은 시절부터 아이들 넷을 키우면서 아주 책임감과 이런 것들이 강했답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현명하시면서 그러니까는 보기 드문 어르신이죠. 그래서 며칠을 살든 1년을 살든 정말 써야 할 것은 쓰고 하고 싶은 건 해야 한다라면서 그렇게 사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본받고 싶은 어르신입니다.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도 그렇고 마음대로 잘 안 되지만 성격상 그렇잖아요. 이렇게 너무너무 내가 하고 싶은 거 참고 이렇게 사시면 안 되세요. 그렇게 하면 건강에 안 좋아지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정말 돈은 너무 아끼지 말고 있으시면 없는 분도 자제분들 <laughs> 이렇게 용돈 달라고 할 수도 있으세요. 그렇게 해서 드시고 싶은 거 드시고 이렇게 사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많이 많이 건강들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